반갑습니다. 숨코입니다. 자, 현재 시간은 10월 10일 목요일 오전 11시 32분이고요. 오늘도 깔끔하게 수익률부터 오픈하면서 시작할게요. 영상 게시 날짜 잘 보세요. 10월 2일 영상과 정보방에서 추천드렸던 치빅인데요. 잡아드린 목표가 돌파하면서 무려 100%가 넘는 수익률 챙겨드렸습니다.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익절 타점까지 따라오신 분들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들께서 딱 일주일 전에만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 들어오셔서 똑같이 따라만 하셨어도요. 방금 보신 것처럼 단 일주일 만에 100%가 넘는 수익률 전부 똑같이 있는 그대로 가져가셨던 겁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정보방에서 정말 다양한 정보들과 상승 유력한 코인들 타점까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며 함께 수익 이어가고 있습니다. 정보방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달아둔 링크만 클릭하시면 24시간 100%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 남은 연말 시장 안정적으로 이어나가 보실 분들은 편하게 들어오셔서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바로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공개할게요. 오브스 코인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정말 단기간에 크게 급등할 가능성 굉장히 높으니까 집중해서 따라오세요. 우선 미리 제가 그어드린 녹색깔 가로줄 3개 보이실 겁니다. 수많은 매물들이 쌓이며 형성된 주요 매물대라고 좀 보시면 되겠고요. 이 각 매물대들의 특성으로는 시장 흐름이나 오브스코인 캔들 흐름에 따라서 각각 강력한 지지나 혹은 저항으로 작용을 하게 되는데요. 우선 10월 초에는 이 37원 부근 매물대의 강력한 저항을 시원하게 돌파를 해주었고요. 불과 며칠 전에는 다음 매물대 이 43원 부근 이 구간을 완벽하게 돌파해 주었습니다. 현재는 이렇게 약간의 눌림이 나오고 있지만 정확하게 43원 부근의 지지와 이렇게 방금 제가 그어드린 이 빨간 색깔 parallel 채널 하단부의 지지를 동시에 받아주고 있죠. 그래서 바로 이 지금의 자리 자체가 이 오브스 코인을 신규로 매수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메리트가 있는, 놓치면 안 되는 그런 타점인 겁니다. 그리고 이 캔들 아래쪽에 지금 알록달록한 이평선들 보이시죠? 전부 다 고르게 정배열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의 오브스 상승 추세가 얼마나 안정적인지 또 강력한지 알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좀 아래쪽에 거래량까지 살펴보면요. 10월 초부터 정말 많은 양의 거래량들이 들어왔고 이 하락하는 구간에서의 거래량 자체가 없다는 건 매수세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매도세가 많이 적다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앞서 말씀드린 토대로 지금 이 오브스의 경우 단기적으로는 다음 주요 매물대인 51원대까지 1차적인 목표 수익을 바라볼 수가 있겠고, 여기까지만 해도 거의 15%에 가까운 엄청난 수익률이죠. 그 다음 앞으로 다가올 이 강세장에 따라서 정말 수급세가 밀려 들어올 텐데요. 그렇게 거래량까지 추가적으로 쌓여 들어올 경우 이 51원 위쪽 매물대를 돌파한 시점에서 다음 이제 장기 주요 매물대 거의 이제 70원대 부근인데요. 여기까지 도달하는 이 구간에서의 뚜렷한 저항대가 전혀 존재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 70원 매물대까지도 추가적인 폭등을 노려볼 수 있는 역대급 기회의 매수 찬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오브스코인도 마찬가지로 앞으로의 그런 흐름에 따른 실시간 대응법이나 정확한 매도 타점은 정보방에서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왜냐, 아무리 좋은 코인이라도요, 일단 당장에 지금 이 영상도 그렇고 앞으로 제가 업로드할 영상도 녹화를 하고 유튜브 올리기까지 시간 차이가 좀 많이 납니다. 그래서 좀 실시간 대응이 안 되겠죠. 그래서 먹을 수 있는 것도 못 먹거나 반대로 손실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실시간으로 정보 공유해드리는 정보방을 시작하게 된 거고요. 여러분들께서도 당장에 이 오브스라는 코인 이름만 보고 혼자 섣불리 매매에 나서지 마시고 시청자분들에 한해서는 아무런 조건이나 비용 없으니까 편하게 정보방 100% 무료 입장하셔서 일단 제가 공유해드리는 정보들이 실제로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지 수익이 되는지 먼저 구경만이라도 해보세요. 시장 졸업 기회 여러분들도 무조건 잡을 수 있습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지금 바로 정보방 입장하세요. 아시겠죠? 그럼 오늘 영상은 이 오브스 코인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